생명의 샘가 이영훈 목사입니다. 오늘은 십이월 구일 토요일이죠. 샘가에서는 신명기서를 묵상하는데 예순아홉 번째 시간입니다. 이십팔 장 십오 절에서 육십팔 절까지 기록된 말씀을 행하지 아니하면 이라는 내용이죠. 하나님의 말씀이 문자로 기록되어 우리 손에 전해진 것은 놀라운 사건이죠. 이는 말씀이신 하나님이 육신을 입고 우리 가운데 임하신 성육신의 사건과 병행이 된 것은 의미, 심장하며 오늘 우리의 삶 속에 문자화된 성경이 성육신 하시는 창조주의 입김으로 역사하신다고 하는 의미로 받아들이게 합니다. 오늘의 말씀은 이 책에 기록한 이 율법의 모든 말씀 지켜 행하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불순종의 대가는 실로 엄청난 것임을 보여줍니다. 먼저 오십팔 절에서 육십삼 절까지는 질병의 재앙에 대한 내용이죠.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이 여호와를 영화롭고 두려운 이름으로 경외할 것과 율법의 모든 말씀을 지켜 행하라고 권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만 자신을 경외할 수 있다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만약 불순종하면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과 그 재앙을 불붙게 하리라고 하는 경고죠. 이 같은 말씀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경각심을 심어주기 위함이었습니다. 애굽의 모든 질병, 애굽에서 유행하던 질병들과 출애굽 때에 모세를 통해 내린 재앙들로 치실 것이라 했죠. 특히 율법책에 기록되지 아니한 모든 질병과 모든 재앙은 지금까지 존재하지도 않았던 질병들까지도 징벌의 수단으로 사용할 것이라고 말씀하시죠. 그 결과 하늘의 별과 같이 많았던 이스라엘 백성을 남은 자가 얼마 없게 하시겠다는 내용입니다. 인구의 수가 급격히 줄어들 것이죠. 전에는 여호와께서 선을 행하시고 번성하게 하시기를 기뻐하셨지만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는다면 망하게 하시며 멸하기를 기뻐하신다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말씀의 땅에서 뽑혀서 버려질 것입니다. 이는 언약의 폐기가 아니라 약속을 준수하지 못한 자들에 대한 심판이고 경고의 메시지죠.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번성하기도 하시고 멸망하기도 하시는 분이죠. 지난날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 기름진 땅을 얻고 오랜 세월 번영과 풍성함에 거하게 되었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진노하시면 한순간에 뽑힐 것이며 그 뿌리가 말라버릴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이제 육십사 절에서 육십팔 절까지는 너희가 세계 각국에 흩어질 것이라는 내용입니다. 세계에 흩어진다는 것은 가문과 종족을 잃는다는 것이며 나라와 그 땅을 잃을 것이라고 하는 말씀이죠. 가나안 족속들이 그들의 부도덕한 행실 때문에 그들의 땅에서 쫓겨난 것처럼 하나님의 백성에게도 똑같이 행하신다고 하십니다. 그래서 불순종한 이스라엘을 세계 각지로 흩어 그들이 이방인의 포로가 될 것입니다. 그곳에서 학대와 고통을 당하되 발바닥이 쉴 곳도 얻지 못할 것이라 했고요. 뿐만 아니라 삶의 희망을 잃어 아침이면 저녁이, 저녁이면 아침이 되기를 바라게 될 것이라 했습니다. 더 나아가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다시 애굽으로 끌고 가 그곳에서 사람 취급을 당하기는커녕 생명을 유지하기 위해 스스로를 노예로 팔려갈 지경이 될 것입니다. 그럼에도 지치고 수척해진 이스라엘의 모습에 아무도 그들을 노비로 사려는 자가 없을 것이라고 말씀하죠. 너무도 비참한 처지에 버려질 것을 경고하십니다. 이는 여호와께서 순종할 때 보배로운 백성이 된다는 약속과는 완전히 대조적이죠. 이처럼 하나님을 모신 인간은 거룩한 성전과 같이 여김을 받지만 우상을 섬김으로 인해 여호와께 버림을 받은 인간은 더러움에 버려져 썩어지는 쓰레기와 같은 취급을 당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생가가족 여러분, 오늘의 말씀이 참 끔찍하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을 곁에 두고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왕을 세워 왕정시대가 펼쳐질 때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가 왕위에 오르거든 이 율법서의 등사본을 레위 사람 제사장 앞에서 책이 기록하여 평생에 자기 옆에 두고 읽어 그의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기를 배우며 이 율법의 모든 말과 이 규례를 지켜야 할 것이라 했습니다. 하나님은 외모로 보시지 않고 참된 경건에서 우러나오는 행위대로 판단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또한 모든 인간의 흥망성쇠가 하나님의 손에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오랜 세월 뿌리를 내리고 살았다고 자고하지 말고 한순간 뿌리채 뽑아내시는 이가 하나님이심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너희를 번성하기도 하고 멸하기도 하시는 분이라 했죠. 또한 사람을 존귀하게 하는 이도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모르고 불순종하는 자들은 노예로도 쓸모없는 자가 되어 하루하루 사는 것이 저주스러울 것이라 했죠. 이와 같이 끔찍한 저주는 반면 순종하는 자가 누릴 축복이 얼마나 큰 것임을 보여주시는 희망의 메시지로 보고 들을 수 있어야만 하겠습니다. 오늘도 나와 여러분들의 삶 속에 하나님의 말씀에 청종하고 늘 그 말씀을 곁에 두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삶을 배워나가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